손목을 누르는 거야. 찍어 눌러. 그럼 어떻게 어깨에 힘이 딱 들어가지. 그 상태에서 미는 거야. 어, 어깨 쪼개지는 거 보이죠? 어, 어깨 측면 쪼개지잖아.
좋아.
이게 지금 어깨 측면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쪼개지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많이 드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쪼개, 충분히 쪼개지는 거야. 어. 물론 이렇게 해도 저는 다 들어가요. <laughs> 다 들어가지만 여러분들이 할 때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면 삼십 킬로그램, 삼십오 킬로그램까지는 못 들어. 근데 이렇게 해서 밀면 삼십 킬로그램까지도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저 많은 무게를 여기 걸 수가 있는 거야. 어, 이거 파닥파닥 해도 힘 들어가는 거 보이죠? 어, 어깨 측면이 갈라지잖아. 이게 어깨 근육의 쓰임만 아예 좀만 버텨봐. 이렇게. 셋, 싸우는 거라 그랬지? 어, 그렇지. 어, 이렇게 늘어나게. 근육이 늘어나게 싸우는 거라 그랬지. 그렇지. 넷, 오케이. 보이잖아. 음, 다섯. 음.
음.
여섯. 일곱. 여덟. 어, 근데 점점 구부러지지, 스카프. 더 눌러줘야지. 어. 아홉. 그렇지. 어. 열. 어, 좋다. 아까 저만 특별해서 막 갈라지는 게 보이는 게 아니야. 다 보이잖아. 그죠?
그러면 손목을 누른다기보다 팔꿈치를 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두 개 다 중요하죠. 어, 손목을 누르면서 팔꿈치 펴줘야지. 근데 손목을 누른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리면 그 느낌이 안 나, 또. 음.